안녕하세요. 다시 양양에 왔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체크인 시간이 3시여가지고 카페에서 쉬려고 왔어요. 네, 프렌치 토스트도 먹었어요. 카페에서 이런 귀엽고 예쁜 옷들도 팔아요. 와, 귀엽다. 우리 이거 커플로 사자. 좋아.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네, 네.
뭐예요? 채널?
채널이요?
채널.
채널 이게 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기 카페 사장님들은 진짜 다 서핑하는 사람들이다.
착해. 아.
신난다, 신난다. 여기네요. 오늘 내 이부자리. 피사 왔지롱.
꽤 기분데.
<laughs>
열심히 말라. 와, 진짜 깜둥이야.
그치? 아, 바다다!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 하트 아니야? 우리 핫조를 발견했어요. 너무 예뻐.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하트! 저희 커플티 맞아요. 이제 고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알던 친한 동생인데 여기서 고깃집 알바한다고 해가지고 고기 먹으러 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고기야 기다려라. 와, 날씨 미쳤다. 나는야 날씨 요정. <laughs> 아이빠. 여기거든요. 맛집이라고 소문난 양양하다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웨이팅이다!
두 분이시죠?
네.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끝에 자리 앉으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양양하다에 왔어요.
맛있겠다. 다 맛있어 보이긴 하거든.
어.
삼겹살이랑
은하야! 멋지다. 이거 그럼 하나씩 시키면 돼?
하나씩 먹어봐.
그래. 너무 기대돼요.
이거 배바지살이라는 건데 80%만 익혀서 구워주시면 되시고요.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게 배바지살이래.
진짜 커. 이게 얼마나 고마워. 나 계란찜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소금이랑 참기름에 찍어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미쳤지?
미친 거 아니야? 계란 소스. 미쳤는데? 돼지한테서 나올 수 있는 고소함의 끝이야. 근본은 쌈장이야. 너무 행복해. 아니, 배바지살? 그거 먹고 먹으니까 삼겹살이 담백하게 느껴져.
그지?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밤바다에 나와 있어요.
밤바다예요.
한 잔 할까?
하이볼 한 잔 할까?
한 잔만 해보겠습니다. 신나요, 신나요. 짠.
행복해요.
행복해요. 이제 저희 마지막 차수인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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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가 노상.
녹차죠?
<laughs> 저희 별이랑 과자랑 녹차랑 바다로 장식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게 보일까? 안 보이겠지 당연히?
오늘 나 별똥별 봤어.
어? 어디?
어제 저기 떨어져. 별똥별.
별똥별?
우와, 소원 빌어 빨리.
어? 떨어졌는데 어떻게 빌어요? 아! 나도 봤어!
소원 빌어 빨리.
아, 저희 <laughs> 술 안 마셔가지고.
술 안 마셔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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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침이에요. 아침까지 오순도순 얘기 나누면서 <laughs>
즐겁게 보냈습니다. 건전하게.
건전, 힐링, 우정 여행. 별똥별까지 보고
아, 너무 럭키 비키했어.
럭키비키 우리 여행. 그냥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 남자가 뭐가 필요해. <laughs>
필요할 땐 있어, 언니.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얼굴이 아주 뽀용뽀용하고 퐁실퐁실 부었네요. 숙소 가서 완전 뻗고 감기 들렸어요. 아침 먹으려고 나왔어요. 여기 진짜 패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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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게 생겼어, 근데.
남들은 헌팅하러 오잖아. 근데 우리는 말 그대로 약간 여행하러 온 기분이야.
진짜 레알 힐링 여행.
그치?
맛있어. 언니의 픽은 옳았어.
맛있지?
응.
내 핑은 실패하지 않아. 이 친구는 어렸을 때 봉사활동하다가 알게 된 8, 9년지기 친한 동생 은호라고 합니다.
친하지만 자주 못 봐요. 구독, 좋아요.
아, 잘 자. 잘 자, 잘 자. 짠! <laughs> 뭐였지? 뱀이살? 아, 배바지살, 배바지살.
양양하다 놀러 오세요.
근데 우리 계속 술이잖아.
뭔가 탁 트인 하늘을 보고 싶어도 사장님 오늘 생일이신 것 같아가지고 케이크랑 쿠키 몇 개 챙겨가지고 방문하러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아, 뭐야. 감사해요.
어? 이미 하나 갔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음에는 제가 꼭 저녁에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요?
무조건 양양 오면 들려요.
응. 네. 그래서 와!
응.
700원짜리 매직으로? 대박이다.
이거 그때 안전교육 받은 게 다 있어요.
빠빠이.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 자니, 자니?
어? 졸려.
자니는 지쳤다.
내 체력 진짜 동났어.
고생했어. <laughs> 저희는 지금 터미널에 왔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지안이는 지쳐가지고 눈빛에 초점을 잃었고요. 여기도 <laughs> 또 초점 잃으신 분 한 분 계시네. 너 눈 크다. <laughs> 고마웠어, 은혜야. 데려다줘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